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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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재현 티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지금까지 오재현 티비를 시청해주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또 앞으로 저의 구독자가 되실 여러분들 정말 정말 오재현 티비 많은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지금까지 구독자가 오백 명이 좀 넘었습니다. 어, 제가 올해 어, 눈 검사를 했는데 어, 시력이 더 안 좋아져서 시각장애 일 급이 나와가지고요. 앞이 전혀 이제 안 보이게 됐어요. 어, 이게 뭐냐면은 아는 지인이 어, 선물로 보내주신 건데 여기는 빨간색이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게 시각장애인들이 쓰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이렇게 빠지거든요. 아유, 이렇게 빠져요. 빠졌다가 여기 딱 치면은 딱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제 어, 계단 내려갈 때나 이제 보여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요. 어, 사용하는 방법이 계단 내려갈 때거나 이렇게 그 지팡이를 짚고 다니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아이고, 여기까지 하고요. 아, 앞으로 어, 오재현 티비가 제가 시각장애인이다 보니까요. 아, 저 혼자 방송을 합니다. 일 인 방송을 하다 보니까 미흡한 점이 많아요. 편집도 못하고 좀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어, 시청자 여러분들이 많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지금 현재 오백 명이 넘었는데, 아, 사실은 제가 어, 뭐 정동원 군도 좋아하고 어, 뭐 김희재님, 이찬원님, 뭐, 뭐 등등등 이렇게 많은 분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아, 제가 그 저한테 이렇게 도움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항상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어, 앞이, 앞이 잘 안 보이는 가운데서도 열심히 노력해서 여러분들에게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다가갈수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오재현 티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과 앞으로 시청하실 분들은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하다는 뜻으로 어, 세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배가 나와가지고 지금 이게 사실은 절하기가 되게 정말 힘들거든요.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해가지고, 아이고 어렵다 어려워. 그래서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아이고, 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세배 받으신 분들 세뱃돈 준비해 주세요. 제가 계좌번호 어, <laughs> 좀 이따가 어, 저기 적어 놓을 거니까 여러분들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아, 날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부담 갖지는 마세요. 안 보내셔도 돼요. 또 제가 또 아시는 분들만 또 보낼 겁니다. 뭐 천 원짜리 하나 보내도 되고요. 오백 원짜리 보내도 되고, 뭐 여러분들이 큰 복을 받으시라고 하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인사를 한번 드리려고 제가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눈도 안 좋아, 안, 저 이제 안 보이기 전에 제가 소원이 하나 있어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가수가 있는데 정동원 군이거든요. 근데 제가 눈이 이제 거의 이제 안 보여지기까지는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느낌에. 그 전에 제가 정동원 군을 만나서 제 머릿속에 한번 담고 싶어요. 지금은 동영상으로 보다 보니까 사실은 잘 안 보여. 제가 눈이 안 보여서 가까이서 정동원 군을 만나서 어, 악수도 하고 노래도 한번 들어보고 싶고 어, 위대관계를 한번 맺고 싶어요. 저도 예전에 탤런트 생활을 오래 했거든요. 근데 정동원 군의 노래를 들으면요, 가슴이 팍 미어, 미어져. 정말 멋있어요. 나 이렇게 내가 연기자 생활을 오래 했는데 누군가가 이렇게 연예인이고 가수군 뭐 이렇게 좋아하고 뭐 노래를 듣고 막 어우 막 힐링되고 그런 적 한 번도 없었는데 정동원 군을 보면서 아, 정동원 군은 눈이 참 초롱초롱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정동원 군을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혹시라도 제 방송을 보고 계시는 뭐 정동원 군이거나 뭐 아시는 분 있으시면은 정동원 군에게 좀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걸 좀 주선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제가 머릿속에 꼭 기억하고 싶어요. 얼마 남지 않았겠지만은 어, 그래. 그 안에라도 꼭 한번 정동원 군을 만나보고 싶다는 게 저의 작은 소원입니다. 네, 지금까지 어, 그 오재현 티비를 시청해 주시고 제 얘기를 또 끝까지 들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길게 얘기하면 뭐 짜증나고 재미없으니까 이것으로 줄이겠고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실 텐데 항상 우리 모두 마스크 잘 착용하시고 그러시면요, 큰 탈은 없을 겁니다. 저도 항상 외출할 때 마스크 잘 쓰거든요. 여러분들도 마스크 꼭 잘 착용해서 각자의 건강 잘 챙겨서 어, 행복한 날들만 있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끌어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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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가야지.